안녕하세요 나랑이들, 월천버는 잇츠나라입니다. 오늘은 언니 모드로 반모로 Get Ready With Me 메이크업 하면서 삼십 대에 서울의 아파트도 내 능력으로 마련을 하고 퇴사하고 전업 인플루언서 크리에이터로 월천 이상씩 벌게 될 수 있었던, 내가 이렇게 꿈꾸던 삶을 너무 만족하면서 성취하고 이룰 수 있었던 사람들과의 만남, 그들에게서 배웠던 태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야. 나는 이렇게 생각해. 사람은 사람과 만나면서 살아야 된다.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지만 또 나를 살리는 건 또 사람이다. 오늘 나의 경제적인 성취들을 내가 만났던 사람들과 함께 엮어서 얘기를 해볼까 해. 이십 대에는 경험, 내 취향, 그리고 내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 다양한 투자를 나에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물건, 명품 이런 건 전혀 이십 대 때는 사지 않았고 내 돈으로는 선물 받는 거야 얼마든지 받을 수 있지. 내가 이렇게 월천을 찍을 수 있게 해준 배경에는 바로 영어였어. 나는 사실은 영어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 워낙 한국 생활에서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었고 대학을 망했기 때문에 간 거였기 때문에 그래도 나의 차별성을 위해서 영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 살기 위해서 영어를 했던 거지. 근데 어느 날 이런 나의 태도를 바꿔준 경험이 있었는데, 내가 스위스에서 학교를 다닐 때였어. 유럽에는 클래식 공연 이런 게 되게 많거든. 이왕 거기에서 사는 김에 보러 가자 해가지고 공연을 보러 간 거야. 스위스는 여러 나라에 붙어 있어가지고 독일어도 쓰고 이탈리아어도 쓰고 한단 말이야. 클래식 공연은 길기 때문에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거든. 쉬는 시간에 화장실을 갔었는데 외국 사람들은 스몰 토크를 잘하잖아. 손을 씻고 있는데 옆에 이제 할머니가 나를 웃으면서 쳐다보시는 거야. 그러면서 아주 상냥한 미소를 지으면서 독어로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야. 나는 독어를 못하니까 I'm sorry, I can't speak German. 제가 독어를 못해요. 저 영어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말을 했거든. 그랬더니 갑자기 할머니가 너무너무 유창한 영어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나랑 얘기를 했지. 할머니가 나이가 진짜 많으신 진짜 할머니셨어. 근데 다양한 언어를 하시는데 여유로움과 당당함과, 그래서 그 나이에도 나같이 다른 나라에서 온 어린 학생이랑 소통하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잖아. 그래서 그 이벤트 이후로 내가 다른 나라의 언어를 한다는 거랑 그것을 통해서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는 눈과 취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십 대 때의 그 경험이 나의 몸값을 올리는데 진짜 큰 도움이 됐다. 한국에 이제 들어와서 취업을 하게 됐어. 그때 당시에 내가 일본에서도 살았었고 일본어도 할 줄 알았고 영어도 할 줄 아니까 일반적으로 친구들이 취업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연봉을 받고 일을 할 수 있었고 돈을 남들보다 더 빨리 많이 모을 수 있었지. 돈을 어떻게 모으고 막 했는지는 또 나중에 한번 썰을 풀어볼게. 삶의 태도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 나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화목한 가정에서 잘 자랐고 좋은 부모님을 만났다 이런 거에 감사하지만 당첨운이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 돼본 적이 없어. 회사에서 어떤 언니를 만나게 되는데 그 언니가 뭐만 하면 당첨이 되는 거야. 라디오에 맨날 사연을 보내가지고 냉장고 막 이런 거 받았던 것 같아. 맨날 뭐가 당첨이 돼. 뭐가 궁금하면 좀 물어보는 편이야. 질문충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언니한테 이제 물어봤지. 어떻게 그렇게 당첨이 매번 되냐? 너무 신기하다. 저는 살면서 작은 것도 그런 게 돼본 적이 없어요. 비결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어. 그랬는데 언니가 어 나라씨, 나는 내가 당첨이 안 될 거란 생각을 안 하는데? <laughs> 이러는 거야. 네? <laughs> 이게 무슨 소리죠? 저희가 안 될 거란 생각을 안 하니까 될 거라 생각하고 계속 한다는 거야. 나는 그게 되게 충격적이었어. 내 장점은 내가 좋고 배울 만하다고 느끼면 그걸 빨리 받아들여. 그래서 저런 긍정적인 생각이 당첨의 비결이면은 나도 해봐야겠다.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때 이후로 스스로 한계를 두지 않고 많은 것들을 도전하기 시작했어. 안 된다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기로 했어. 이게 되겠어? 라는 생각 자체를 아예 접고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되게 적극적으로 삶의 태도를 바꿨지. 그래서 내가 서울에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돼. 대박이지. 옛날 같았으면 도전도 못했을 텐데 정말로 백 퍼센트 운으로 청약에 당첨이 된 거야. 그때 당시가 진짜 역대급 경쟁률이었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그때 이후로 나는 행운의 여신이 됐어. 뭐만 하면 돼. 우주에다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막 보내서 그런지 얼마 전에 유튜브 행사 갔을 때도 럭키 드로우를 뽑는데 열 명도 안 뽑았거든? 럭키 드로우가 또 된 거야. 너네도 한번 해봐. 생각만으로 내 인생이 완전 바뀌어가지고 정말 든든한 자산이 생겼고, 그 자산 덕분에 퇴사하고 프리랜서로 도전하는 데 있어서 너무 큰 버팀목이라고 해야 되나? 보험 같은 게 되어줬어. 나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결국에는 빚도 청산을 하고 돈을 다 모아가지고 퇴사를 했거든? 그러니까 모아놓은 돈이 있기 때문에 프리랜서로서 돈을 못 벌고 이럴 때가 분명히 있었는데 그 시기를 다 버틸 수가 있었던 거지. 직장 다니는 게 지금 힘들다. 나보다 어린 직장인 동생들이 있다면 이왕 다니는 거 배울 수 있는 걸 다 배우고 그걸 내 거로 만들고 내가 뭔가를 얻어나가고 돈도 모아서 나가야지. 만약에 나간다면 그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 내 남동생이 결혼을 했어. 나한테는 가족이 생긴 거지. 내 동생이 주재원으로 해외에 나갈 일이 생겨가지고 혼자 있게 된 거야, 올케가. 그래서 올케랑 같이 놀면서 많이 친해졌어. 우리 올케가 보라 덕후고 내 유튜브 What's in my bag에도 나왔고 내 주변 사람들도 다 알아. 어느 날 같이 밥을 먹으러 갔는데 샤브샤브를 먹었나? 그랬는데 입술이 안 지워지는 거야. 너무 예쁜 거야, 그 립이. 예쁘면 또 무조건 물어봐야지. 따라 사야 되니까. 뭐 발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디올 홀리데이 에디션이었대. 발라보자 이랬는데 어? 집에 있는데요? 이러는 거야. 왜 안 들고 다녀? 들고 다녀야지 이랬더니 집에서 발라야죠 이러는 거야. <laughs> 그게 무슨 소리니? 밖에 들고 다니는 거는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거 들고 다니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집에서 그걸 바른다는 거야. 난 너무 충격이었어. 보통 반대잖아. 집에서는 막 이상한 거 써도 명품 브랜드 일부러 들고 다니고 막 나는 그러거든. 대부분이 그렇겠지. 남한테 보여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자기는 집에 혼자 있을 때 바르면 기분이가 좋다는 거야. <laughs> 가족이 된 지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여서 그 아이의 삶의 가치관이라든지 라이프 스타일 이런 걸 알잖아. 근데 진짜 그렇거든. 정말 핵인싸고 외향인인 나보다 훨씬 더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고 만족하면서 사는 거지. 나는 정말 인정 욕구가 너무 크고 성공하고 싶고 그런 사람이니까 오히려 너무 타인 의식하면서 잘 보이는 데만 인정받는 데만 급급했지 진짜 내가 원하는 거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들이 있나 생각을 하게 됐고 나를 돌아보게 된 거지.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정말 외부보다 나의 만족과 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니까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었어. 그동안은 내가 인스타 팔로워도 많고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고 있고 내가 뭔가 새로운 걸 도전을 했을 때 아, 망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난 너무 자존심이 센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망했을 때 그 타격이 너무 클 것 같은 거야. 근데 주변에 좋은 영향들을 받고 또 내가 나이가 점점 들면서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다라는 거를 내가 알게 되고 좀 성숙해진 거지. 삼십 대 마지막에 시작을 했고 그때 갑자기 그냥 용기가 났어. 그냥 했어. 연예인들 탑스타들마저도 막 유튜브에 뛰어들 때였거든. 근데 그런 거 다 개의치 않았어. 그냥 했어. 또 될 놈 되리라고. 그때 마침 유튜브에서도 조회수로 돈을 못 버니까 유튜브 쇼핑 태그라는 프로그램을 런칭을 한 거야. 구독자가 만 명 이상이면 영상 제품을 태그를 하잖아. 매출이 나오면 거기에 이제 퍼센테이지를 받아가는 그런 건데, 내가 떡 영상이 완전 떡상을 하고 What's in my bag 영상이 인기가 많잖아. 그리고 나는 제품 리뷰를 전문으로 원래부터 하던 사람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사주셔가지고 삼 개월 만에 삼억 매출이 넘었고 오 개월 차에도 사억 가까이 돼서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이만 사천 구독자가 됐고 유튜브 쇼핑 공식 스타 크리에이터로 선정이 됐어. 일 년 만에 유튜브 공식 행사에도 이렇게 초청을 받는 크리에이터로 되었지 뭐야. 삼십 대 마지막으로 도전한 도전에서 직장에서도 벌어보지 못했던 천만 원 이상이라는, 그것도 달러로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거는 다 이런 일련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삼십 대 스스로의 능력으로 집도 샀고 빚도 없고 지금 월천 이상씩 버는 회사 안 다니는 전업 인플루언서 크리에이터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어떤 삶의 태도를 배웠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을 수 있게 됐는지를 한번 꼭 얘기를 해보고 싶었다. 구독자 명도 나라랑이라는 의미로 나랑이라고 짓기로 했거든. 하반기에는 더 적극적으로 이런 얘기들을 더 많이 해볼 거고 잇츠나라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나만의 얘기들이나 경험 이런 것들을 많이 준비를 해서 찍어볼게. 또 보고 싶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면 참고할게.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해줘! 알림 설정, 댓글까지. 안녕!